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비자가 소유한 영국 리플 파트너 커런시 크라우드라는 핀테크 기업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금융 플랫폼인데, 리플넷을 사용하는 리플과 파트너십 관계를 갖고 있는 커런시 크라우드는 2021년 작년 여름에 비자 카드가 인수를 했었고, 커런시 크라우드는 2012년부터 전세계 은행, 핀테크 및 다양한 금융기관과 협력해서 전세계 180개 이상의 국가에서 1,000억 달러 이상의 지불을 처리했다. 비자도 그렇고 마스터카드도 그렇고 어쨌든 금융 쪽은 리플과 연결이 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비자가 작년 여름에 인수를 했던 커런시 크라우드 Integrated Finance, 통합금융에서 최고의 외환거래 제공업체로 선정이 됐다. 리플넷과 비자의 크립토 크라우드는 이제 통합금융의 선두가 됐다. 참 리플의 진가를 이제 점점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기관들이. 그리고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의 파트너십 관계는 그냥 뭐 피라미드식이겠죠. 다단계식이겠죠. 쓰고 싶지 않아도 꼭 써야 될 시스템들. 그 이유는 어쨌든 메이저 금융기관에서 채택을 하고 사용을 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기관들 때문에 먹고 사는 작은 기업들까지도 이제 리플넷을 사용을 한다. 점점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중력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 곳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그냥 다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1년여 동안 거의 리플 방송만 주구장창 시작을 했을 때는 제 주위에 암호화폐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왜 그렇게 리플 방송만 하냐고 이야기를 하더니 이제는 점점 모든 사람들이 리플 이야기만 하는 것 같습니다. 그때는 제가 그랬어요. 별로 설명을 안 했어요. 그런데 좀만 있어봐라. 내가 왜 이러는지 알 거다 라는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특정 코인을 언급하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제가 아는 암호화폐의 미래는 솔직히 업비트나 빗썸에 상장이 돼 있다고 하더라도 특정 코인 외에는 언제 사라질지 모릅니다. 제가 앞으로 사라질 것 같은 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 영상의 주체는 어쨌든 사라지지 않을 코인만 찾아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결국 제 생각이나 제 뜻대로 점점 세상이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오후 방송을 하는 이유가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자료를 보다 보니까 재밌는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이 뜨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리플이 모든 걸 그냥 끌어당기고 있구나. 자석, 중력과 같은 역할을 계속 하는구나. 이런 데이터들이 어쨌든 저를 통해서 broadcasting이 되고 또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 또 수많은 분들에게 어쩌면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죠. 이런 시그널들이, 이런 전파력들이, 이런 파급력들이 여러분들 보기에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엄청 큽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다음 데이터를 제가 하나 보여드릴 건데 그 기사를 보고 제가 좀 깜짝 놀랐어요. 사람이 사람에게 직접 전달을 하는 입소문 마케팅이 어쨌든 가장 정확하고 현실적인 마케팅인데 디지털이 무서운 게 뭐냐면 이 입소문 마케팅이 너무나 빠른 속도로 퍼진다는 거죠. 누구를 만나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말이 와전될 수도 있으니까, 부풀어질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을 통해서 복사 붙여넣기만 하게 되면 원본 그대로, 원음 그대로 그 누군가에게 디지털을 통해서 전파를 하기 때문에 그런 효과들이 굉장히 더 큰 것 같아요. 어쨌든 커런시 크라우드 그리고 비자, 리플 굉장히 영향력이 큰 전통 금융의 킹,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게 될 블록체인 금융의 황제가 손을 잡고 인류에게 새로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커런시 크라우드는 2020년 어쨌든 리플과 파트너십 관계를 맺었다. 리플넷을 사용을 하겠다. 뭐 이유는 뻔하겠죠. 너무나 좋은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2021년 여름에 딱 1년 정도 지나서 비자카드가 커런시 크라우드를 인수했다. 뭐 그러면 안 봐도 비디오겠죠. 리플을 인수할 순 없잖아요, 비자에서. 어쨌든 점점 수면 위로 모든 데이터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거를 잘 간파를 하고 잘 체크를 해서 잘 선택을 해야 되겠죠. 어쨌든 저는 뭐 영상을 만드는 거고 선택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겁니다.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 한번 보시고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 데이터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XRP 가격이 5자리에 도달할 수 있다. 5자리면 10,000불 이상의 가치라고 평가를 했겠죠. 이 기사를 보고 참 재밌었습니다. 이분이 제 구독자이실까요? 리플은 10,000달러로 디자인되었다라는 영상을 봤을까요? 그럴 수도 있겠죠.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디지털이란 공간은 어마무지한 일을 해냅니다. 제가 의외로 미국에서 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제 영상을. 그런데 이 말을 했던 분이 누구냐? 미국 레코드 PD예요. 1981년생이니까 나이도 그렇게 어리지도 않고 작곡도 하고 엔지니어. 이분이 이렇게 놀라운 예측을 했는데 이걸 또 기사화해서 유투데이에서 올려놨습니다. 한번 왜 그런 예측을 했는지 봐볼까요? 아마도 제 영상을 보지 않았을까요? 제가 이런 게 있어요. 뭐가 있냐? 뉴스를 이렇게 보고 데이터를 보다 보면 어떤 생각을 하냐. 저도 약간 편향적인 시각으로 보는 뉴스들이 꽤 많아요. 쉽게 말해서 비트코인을 산 놈이 비트코인을 이야기하는 건 이해관계가 섞이겠죠. 그리고 전통 금융에 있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밴 때리는 건 그것도 뭐 충분히 이해관계가 섞이겠죠. 자기는 주식을 갖고 있어. 그런데 점점 분위기가 암호화폐 쪽으로 가는 것 같아. 그러면 기분 좋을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대표적인 일론 머스크라든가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를 추앙하는 그 자체도 엄청난 이해충돌, 이해상충이 들어갈 수 있는 그들의 생각들이죠. 자, 그러면 굉장히 암호화폐를 어떤 특정 이해관계 없이 삼자적 입장에서 봤을 때, 순수한 마음으로 봤을 때 그 원리라든가 이해도를 떠나서 그냥 그들이 알고 있는 아주 순수한 지식들로 봤을 때 어쩔 때는 그런 분들의 이야기가 오히려 이해관계에 섞여 있는 사람들의 멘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미래를 예측하는 이야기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뉴스를 읽다 보면 참 순수한 기사구나, 아니면 이 양반 또 그냥 장난질이구나, 이런 기사들이 눈에 띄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금융을 잘 모르고 그리고 블록체인이 뭔지 비트코인이 뭔지 잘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레코드 PD가 이런 말을 했다는 거, 이게 약간은 오히려 더 궁금증을 야기시킬 수 있는, 그냥 소비자들이 봤을 때는 그런 순수한 글로 읽을 수 있다는 거죠. 어쨌든 이 양반은 트위터에 본인의 생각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이분은 XRP 가격이 1000달러에 도달할 뿐 아니라 5자리, 즉 10,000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합니다. 방금 전에 제가 비자와 커런시 크라우드 이야기를 했었죠. 그리고 뭐 리플의 파트너십 관계는 어마무지하고 지금 계속해서 그게 국가가 됐든 기업이 됐든 채택을 하려고 하고 있고, 제가 뭐 자꾸 말씀드리지만 smart contract의 무기장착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이 양반은 곧 전 세계가 XRP를 채택할 것이다라고 믿습니다. 그는 XRP를 사용해서 협력하는 음악가에게 정기적으로 로열티를 지불하고 믹싱, 마스터링, 프로덕션 및 마케팅을 위해 XRP로 지불을 수락한다고 주장을 했다. NFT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분도. 그리고 이분은 리플이 SEC와의 법적 싸움에서 이기면 XRP의 가치가 치솟을 뿐만 아니라 전체 암호화 시장이 포물선처럼 상승을 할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리플 흡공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리플이 대장주가 돼서 리플이 상승을 하게 되면 전체 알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리플이 하락을 하게 되면 전체 또 알트코인이 하락을 하게 되는 리플 흡공, 제가 뭐 여러 번 말씀드렸죠. 여러분들께는 그 시대가 곧 올 겁니다. 타당성을 가진, 명확성을 가진 놈은 아직까지 한 놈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리플 흡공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리플이 너무나 많은 곳들에서 쓰여지게 될 겁니다. 리플 때문에 먹고 사는 알트코인들이 꽤 많아진다는 이야기죠. 때로는 약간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여러분들 주위에서 많이 일어나죠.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아니라 충분히 가능한 이야기라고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가격이 약간 상승을 하더라도 너무 흔들거리지 마세요. 상승을 해서 큰 조정이 들어와도 서운해하지 마세요. 갈 길이 아주 먼 놈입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허벌나게 겁나게 매우 매우 very very 억수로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